자, 그럼 계속 이어서 다음 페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Hello, Doctor Money. I'm Steve. I have difficulty saving money. 자, 아까 했죠. Have difficulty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나는 돈을 저축하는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하죠. For example, 예를 들어. 자, 그 다음에 I've been saving to go to my favorite singer's concert for the last two months. 자, 우리가 현재 완료 진행 문법 시간에 했죠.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은 과거의 어떤 시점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해오고 있고 지금도 하고 있는 중이라는 걸 강조하는 시제입니다. 그래서 완료 시제의 계속 용법 안에 포함이 된다. 즉 해석할 때는 뭐뭐 해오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I've been saving, 나는 저축을 해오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to go부터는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하면 되죠. 자, 어떻게 go to my favorite singer's concert. 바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에 가기 위해서. 그리고 뒤에 for는 앞에 완료시에 연결되는 거예요. 어, 기간이니까 the last two months. 바로 최근 두 달 동안, 지난 두 달 동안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However, I still don't have enough money. 그러나 still 여전히, 나는 여전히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지 않다. I don't know what to do. 그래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그래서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그 다음에 let's see. 어, 어디 한번 같이 보자. 어디 한번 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Let's see. 자, in the last few weeks. 지난 수주 동안, 지난 몇 주 동안 you spent eighty percent of your allowance and only saved twenty percent. 자, 너는 spent 소비했다. spend, spent. 그래서 자, allowance 용돈이니까 너의 용돈의 팔십 퍼센트를 소비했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를 저축했다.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I think you've been spending too much. 역시 현재 완료 진행이에요. 그래서 나는 생각한다. 너가 너무 많이 소비를 해오고 있는 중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죠. 오케이. 그 다음에 to save money. 자, 이건 to부정사 부사용법 맨 앞으로 나왔어요. 돈을 저축하기 위해서, 돈을 저축하기 위해서 you need to have a tighter budget. 자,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조동사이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죠. 자, tight은 우리가 단단하다, 꽉 죄는 이런 뜻이고 거기 비교급이 돼 있어요. 그래서 더 꽉 죄는 이런 의미가 돼서 더 꽉 죄는, 더 빠듯한. budget은 예산이란 뜻이니까 어, have a budget 하면 예산을 가지다, 예산을 세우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너는 더, 어, 그 빠듯한 예산을 어, 만들 또는 가질 그럴 필요가 있다. 이렇게 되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you can follow the fifty, forty, ten percent rule. 자, fifty percent, forty percent, ten percent rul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너는 따를 수 있다. 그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십 퍼센트 룰이라는 거를 따를 수 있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걸 이제 설명을 하고 있죠. Save fifty percent, 오십 퍼센트를 저축해라. Spend forty percent, 사십 퍼센트를 소비해라. And donate the remaining ten percent to charity. 자, donate는 기부하다라는 뜻입니다. Remain은 어, 남아있다라는 동사이고 ing가 붙어서 어, 남아있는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남아있는 십 퍼센트를 to charity. 자, charity는 자선이라는 뜻이고 이렇게 앞에 the가 있으니까 이제 자선단체라는 얘기가 될 거예요. 아, the가 없네요. 어, 그냥 자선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어떤 자선에, 그래서 자선에 이 십 퍼센트, 남아있는 십 퍼센트를 기부해라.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by following the rule. 자, 우리 전치사 by는 뭐뭐 하는 것을 통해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나오는 규칙 이렇게 되죠. Follow, 아, 아니네요. 이건, 이건 전치사니까 쌤 잘못 봤네요. 다음에 the following rule 이러면 현재 분사가 되니까 다음에 나오는 규칙이 되는데 following the rule이니까 이건 follow가 동명사. 그래서 규칙을 따르는 것 이렇게 되죠. By가 뭐뭐를 통해서 이런 뜻이니까 규칙을 따르는 것을 통해서 규칙을 따르는 것을 통해서 you can manage your money better. 바로 너는 너의 돈을 더 잘 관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Then you can save money faster to buy the ticket. 그러면 너는 save money faster, 더 빨리 돈을 저축할 수 있다. 그리고 어떻게 to buy the ticket, 바로 그 티켓을 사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계속해서 다음 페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